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리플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리플이 어떤 상황인지, 사람들이 어떻게 매수를 하고 있는지 설명드렸는데요. 리플의 장기적인 전망은 참으로 좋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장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하락했을 때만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상승할 때는 매수를 안 해요. 그래서 단기적인 급반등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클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정확한 시세 라인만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세 라인 두 자리 제가 직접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 또한 최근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릴게요. 이번 매집주는 에이아이 산업에 천문학적인 자금 쏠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아이 대장주의 매집을 진행하고자 하니 기대 수익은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우리는 투자 기준만 있다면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을 안착해야 더 큰 반등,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리플은 지금 고가놀이가 진행되면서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이탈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단 신호를 살펴보면 지속적인 매도 물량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임박해 있는 모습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죠. 육백오십일 원 이 자리만큼은 안착해야 되는데 지금 매수세가 부족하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백사십사 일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들 정확하게 안착하는 거 보면서 수익 끌고 가셔야 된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매수세가 부족하다 보니 상단에서 매수하는 사람들이 적다 보니까 다시 한번 하락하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육백삼십팔 원과 오백구십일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이 라인만큼은 안착해줘야 되는데 바로 위에 저항 라인 보이시죠? 육백사십일 원 이 자리만큼은 안착하면서 매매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하락이죠. 이 라인을 지속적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 이 하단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이 자리 어떻게 비중 관리해야 되는지 이 이격만 보더라도 충분히 한눈에 보이시죠? 대응 어떻게 할지 모르신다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리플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